안녕하세요. 우기부기입니다. 저는 중국어 관광 통역 안내사로 일을 하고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이 중국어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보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 주위에도 중국어를 한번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요. 또 그런 분들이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도 잘 모르시고 또 때로는 학원 갈 여유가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많은 분들에게 제가 가진 정보들을 효율적으로 또 공유할 수 있을까 딱 생각하다가 유튜브만한 것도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고요. 중국어 기초뿐만 아니라 기초에서 이제 중급으로 넘어가려면 어떤 공부를 해야 되고 또 중급에서 고급으로 넘어가는 거는 어떤 단계가 있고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하는지도 많은 정보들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앞으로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 거는 꼭 중국어뿐만이 아니라 사실 제가 모든 배우는 것에 관심이 정말 많아서요. 배움이라는 것이 정말 배우는 그 활동 자체가 얼마나 즐거운 일이라는 것을 정말 이 만천하에 알려줄 수 있는 그런 배움 전도사가 되고 싶습니다. 세상 모든 것을 배워버릴 거예요. 네, 중국어를 위주로 일단은 계속 영상을 좀 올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저의 다른 모습들도 계속 이렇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제 중국어 기초 완전 처음에 시작하는 기초 강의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거는 중국어의 운모입니다. 운모. 운모라고 하면 한글의 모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중국어 한자 하나 여기에 이렇게 띄워드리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네, 보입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중국어 옆에 말마자가 보이시죠? 네, 왼쪽에 말마자가 한자가 있고요. 중국어 한자가 있고 오른쪽에 지금 이렇게 표기된 게 이게 중국어의 발음 기호입니다. 병음이라고 하고요. M 이게 성모이고요. 그리고 A 이게 운모이고요. 제일 위에 이렇게 짝대기, 꺾여진 짝대기 표시가 성조라는 겁니다. 이 성모, 운모, 성조 이렇게 세 가지가 모여서 중국어의 발음을 나타내고요. 우리는 보통 이 한자만을 보고는 중국어의 발음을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갓 중국어를 배우시는 분들은 한자만 보고는 읽어낼 수가 없고요. 이 발음 기호를 같이 보면서 아, 이 한자는 이런 식으로 읽는 거구나, 이렇게 읽는 법을 보고서 이 한자를 읽을 수 있는 겁니다. 오늘은 성모, 운모, 성조 중에서 운모 먼저 배워볼 거고요. 그 운모 중에서도 6가지 운모, 하나만 있다고 해서 단운모라고 부르는데요. 명칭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단운모 6가지를 배워볼 텐데 영어 알파벳으로 A, O, E, I, U, 그리고 U 위에 점 2개 찍혀 있는 이런 듣도 보도 못한 발음 기호를 보게 되는데요. 네, 제가 3가지씩 이렇게 나눠봤는데 위에 있는 3가지는 우리가 쉽게 배울 수 있는 발음입니다. 왜냐하면 한국어에서 발음하는 방법과 완전히 흡사하고요. 그리고 영어에서 배울 때도 이렇게 똑같은 소리를 내기 때문에 크게 어려운 부분이 없습니다. 순서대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 아, 이, 이, 우, 우 이렇게 읽고요. 그리고 이 밑에 3가지 오, 이, 그리고 점 2개 찍힌 U, 이거는 우리가 하나하나씩 집중적으로 배워보도록 할게요. 이 오 발음은 한국어에서는 쓰지 않는 발음이기 때문에 우리가 많이 혼동을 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가르치는 선생님마저도 사실 잘못 가르쳐주고 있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 오 발음을 제가 먼저 들려드릴게요. 우, 우, 네, 이렇게 읽는 발음인데요. 일단 이 발음을 먼저 배우기 전에 제가 여기에 지금 성조 표시, 성조 일성 표시를 해놨는데요. 중국어의 모든 글자에는 성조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중국어 발음을 배울 때부터 우리가 성조 발음을 같이 배워줘야 하는데요. 제가 성조를 먼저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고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중국어의 성조에는 4가지가 있는데요. 1성, 2성, 3성, 4성 이렇게 있고요. 그 표기는 A 위에 일자로 쭉 그대로 그어진 게 일성이고요. 읽는 법은 도레미파솔, 솔음을 그냥 그대로 쭉 내주는 겁니다. 아, 아, 아 이렇게 읽어주는 게 일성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또 아, 아, 아 이렇게 2성, 3성, 4성이 있는데요. 이 나머지 성조들은 우리가 운모, 성모들을 어느 정도 배우고 나서 성조편으로 다시 돌아와서 구체적으로 배우도록 할 거고요. 지금 아, 이런 성조라는 게 있구나 라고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지금 우리가 어떤 성조를 가지고 계속 연습을 해볼 거냐 하면 중국어의 성조 중 일성, 아, 이 소리를 가지고 다른 운모들에 다 하나하나씩 대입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어 알파벳 O로 돌아왔는데요. 이 영어 알파벳 O는 읽는 방법은 우, 어, 우, 어 이거를 한 호흡에 내어주면 되는데요. 우리가 아까 간단하게 배운 일성, 아, 이 소리를 같이 한 호흡으로 읽어주면요. 우, 우, 네, 이렇게 읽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우, 우, 네, 이렇게 읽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조금 집중해서 봐야 될 게 사실 많은 한국 사람들이 이 발음을 정말 실수를 많이 하시거든요. 왜냐하면 한국에 나와 있는 중국어 교재의 대부분이 한국어 표기로 오, 어라고 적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근데 이렇게 오, 어로 오, 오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면 그게 틀린 발음이 되거든요. 중국어의 이 우, 우, 이 발음의 앞에 소리는 사실 뭐라 그럴까, 거의 우에 가깝고요. 근데 완전히 또 우는 아니고 우와 오의 중간쯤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시면 편하시냐 하면요. 이 우, 우리가 우 발음을 할 때 이 우, 우, 이 입 모양에서요. 입 모양은 그대로 있고 입 안에서는 소리를 오로 내보신다고 이렇게 시도를 하시면은 거의 정확하게 발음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우의 입 모양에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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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내시면 중국어의 표준어 정확한 발음을 내실 수가 있는데 한국어의 오 소리는요. 턱이 조금 내려가고 입안의 공간이 좀 많은 소리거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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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렇게 하시면 잘못된 발음이고요. 정확한 발음은 오, 오, 네, 이렇게 내주시면 정확한 발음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요. 으어, 으어, 네, 이렇게 읽는 영어 알파벳 E입니다. 중국어로는 으어, 으로 시작해서 어로 끝납니다. 으어 이렇게 읽는 소리인데 이 으어 이 소리는 한국어의 으와 한국어의 어와 거의 흡사하니까요. 그냥 이걸 한 호흡으로 내준다고만 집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으어, 으어, 으, 네, 이렇게 내주시면 되는데요. 사실 아까 우리가 배운 우어 이 소리와 같이 이 으어 이 발음은 특징이 두 가지 소리가 한 번에 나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소리 중에서 습관이 잘못 드신 분들은 이 뒤쪽에 어 발음을 제대로 안 해주시거나 아니면 으 발음을 없이 그냥 어 발음만 해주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요. 그렇게 발음을 처음부터 잘못 배워 놓으시면 나중에 안 좋은 습관이 계속 유지가 되니까요. 지금부터 제대로 천천히 발음을 하시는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 좋은 발음들은 이렇게 어 발음이 제대로 안 나는 경우들은요. 으, 으 이렇게 어를 제대로 벌려주지 않고 뭔가 자기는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안 해주시는 분들을 제가 참 많이 봤거든요. 그리고 또 때로는 그냥 으가 없이 그냥 어, 어, 어 이렇게 읽으시는 분들도 제가 참 많이 봤어요. 조금이라도 더 정확하게 한 호흡에 두 가지 소리를 다 낸다고 집중을 하시고 발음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따라 읽어보실까요? 으어, 으어, 으어. 네, 이렇게 읽으시면 정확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발음인데요. 마지막 발음은 네, 듣도 보도 못한 발음 기호 U 위에 점이 두 개 찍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일성 성조 표시가 되어 있고요. 이 소리는 제가 한국어로 어떻게 표현해 볼 수가 없어서 한국어 위에 한글의 위 위에 점 두 개를 찍어 놨는데요. 이 소리는 한국어 발음에는 없는 소리이기 때문에 좀 집중을 해서 잘 보셔야 하는데요. 어떻게 하면 소리를 쉽게 낼 수 있냐면요. 저 또 우 발음입니다. 우, 우, 우 발음에서 안에서 소리만 위 소리를 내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국어의 위 소리는 두 가지 소리가 한 호흡에 동시에 나는 소리잖아요. 우랑 이가 합쳐져서 위, 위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건데요. 이 중국어의 이 소리는 이 위 소리를 따라하되 입 모양만 우를 계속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먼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위, 이, 네. 입 모양은 우, 우와 거의 완전히 흡사하고요. 우, 우, 이 소리와 이, 이, 이 소리는 입 모양은 완전히 똑같지만 사실 이 입 안에 소리만 바뀌는 거거든요. 원리는 입 안에 있는 혀의 위치가 바뀌는 겁니다. 우, 우 할 때 우리의 혀의 위치는 혀의 바닥에 탁 붙어서 혀끝만 살짝 올라오는 소리인데, 이, 이, 이 소리는 그 바닥에 입의 바닥에 혀가 이렇게 딱 있다가 치아, 이게 아래 치아라고 생각하시면 이게 딱 혀끝이 앞으로 이렇게 치아 뒤쪽에 붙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이, 이, 처음에 우 하실 때는 혀가 치아에서 떨어져 있다가 우, 혀가 이렇게 치아에 붙는 소리입니다. 근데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혀의 모양을 생각하셔서 소리를 내시는 게 편하신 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아니면 그냥 소리로 생각하셔서 우, 우, 이 입모양 그대로 입모양은 유지를 하시되 소리는 위, 위 소리를 내보신다고 시도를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따라 해 보실게요. 위, 위. 네. 일단 중국어의 운모들 중에서 6가지 운모를 배워봤고요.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간단한 성모들에 대해서 이제 또 진도를 나가게 될 텐데, 앞으로 이 운모들은 제가 계속 반복을 하면서 또 안 좋은 발음들의 예시를 계속 들어드릴 거고요. 그리고 좋은 발음들의 예시도 계속 들어드릴 거니까 지금 조금 이해가 안 되시고 자기가 발음이 이게 맞나, 틀리진 않았나 이렇게 걱정이 되시는 분들도 앞으로 계속 진도를 나가시면서 제가 계속 짚어드릴 테니까 열심히 저만 따라와 주시면 중국어의 발음의 기초는 완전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이 강의를 보시면서 의문사항이 있으시거나 앞으로 중국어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셔서 제가 또 여러분들과 함께 호흡할 수 있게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기부기였습니다.